안녕하세요, Cat girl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임은요, 자, 무한의 계단인데요. 어, 이 무한의 계단 게임은요, 제가 오랫동안 지금까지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몇 가지가 많이 되어 있긴 한데요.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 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어, 무한계단의 유튜브를 시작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는 밍모인데요. 어, 왜냐면 밍모는요, 어떤 다른 무한의 계단의 유튜버인데요. 저는 밍모를 꽤 좋아합니다. 재미, 재밌기 때문에. 지금 제가 새로 나온 이벤트 몇 가지 좀 했거든요. 여기 이거는 각성 펫이라는 건데요. 어, 강아지. 우선 여기서 무한계단은요, 캐릭터가 있고요. 메인의 캐릭터는 비즈니스맨인데, 자, 이게 비즈니스맨이 있는데 어떻게 가냐면 그냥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게임이지만 <laughs> 하기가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배경 화면도 여러분이 바꿀 수 있는데, 우선은 게임 맵을 어떻게 돼 있는지 볼게요. 원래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도시돼 있을 건데요. 여기 집 모양, 아파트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근데 돈을 주고 사는 거거든요. 실제 돈은 아니고요. 이 게임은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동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동전이 나오면은 얻으시면 되고요. 그걸로 이걸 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께서 캐릭터를 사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 대부분은 샀어요, 우선. 근데 아니, 원래 이곳에는 이백삼십구 개의 캐릭터가 있는데 백구십사 개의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제 신기록은요? <laughs> 어디 봅시다. 어, 이게 다. 이게 베스트 천이십 계단이 제 베스트인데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도 계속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 조금 올라가 봅시다. 펫, 아, 펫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거부터 하고, 여기서 그대로 있으면 회피가 줄어요. 그래서 죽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음. 그리고 여러분, 피브이피라는 건요, 다른 상대방과 쓰, 어, 붙을 수 있는 게임이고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과 함께 피브이피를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여러분 친구가 만약에 게임이 있다면, 어, 둘 다 그 게임이 있으면 방 이름을 정해서 들어가서 같이 친구와 할 수 있고요. 펫은 강아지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책을 누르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펫이 있어요. 근데 전 다 사진 않았거든요. 또 꽤 많이 있어요. <laughs> 원래 구십, 원래 백십, 백십오 개의 캐, 어, 펫이 있는데 육십삼 개의 캐, 펫을 먼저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거 했고요. 이거는 루비 천 개만 살 수 있는데 좀 모으기가 어렵긴 한데 동전 하나를 먹으면 두 개가 내기 때문에 두 배, 두 배라서 꽤 좋은 거거든요. 변신 펫은 어떻냐면 유니콘으로 갈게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펫이 나옴, 펫이 뭔가 진화하죠? 원래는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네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지금은 제가 꿀벌이랑 새우튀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 S, S, 어, 에피소드 유령의 집 있고요. 무인도의 포륙은 제가 끝냈어요. 그리고 여기 유령의 집은 다 안 끝났지만 가족은 조금 있고요. 여기에 가족들을 대부분 모으더라고요. 여기도 친구들이 응원하고 있고. 좀비 도시는 한 명밖에 없어요. 왜냐면 제가 좀비 도시는 잘 안 하기도 하지만 그냥 제가 제일 많이 즐기는 아이는 용의 탑인데요. 이렇게 캐릭터 고를 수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 지도에 보면 청계단에 가면 어떤 캐릭터를 받을 수 있는데 저도 아직 몰라요. 자, 이런 게 있고요. 어, 여기서 아까 전에 랜덤 미션 보신 사람들 분들이 계시면 이거, 이거 그거를 성공 스물다섯 번 성공하면 이 캐릭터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몇 가지 갖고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red mask, blue mask, orange mask, pink mask, black mask, white mask, green mask 있어요. 아까 blue 무 실버였나? 뭐였지? 자, 어, 실버 마스크네요. 실버 마스크도 하면 받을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이오에스라서 이벤트에 있는 거를 못해요. 아이오에스 쓰시는 분들은 그 이벤트 때 뭘 받기가 좀 어려운데요. 아이오에스가 아닌 분들께서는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몰라요. 개발자님 그 어떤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개발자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펫이 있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밍모가 좋습니다. 자, 밍모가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 근데 밍모라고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또 다른 무한계단 유튜버입니다. 자, 여기 이런 거 있고 메달은 천 개 가면 이거, 이걸 받을 수 있고 칠백, 오백, 삼백, 백, 일이에요. 제가 이, 이건 하나 있고요. 이거는 어, 여덟 개 있고요. <laughs> 육십삼 개 있고요. 삼백, 짜리는 백십삼 개. 아마 이게 제일 많이 모은 거예요. 봐봐요. 백, 보세요. 백십삼 개. 그리고 이 은메달은 여덟 개 있네요. 동메달은 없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무한계단 다운받으시면 이게 이 모양을 누르면 밍모님 채널로 바로 가기가 있고요. 오침님 채널도 있는데요. 오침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오치고요. 이게 밍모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 유튜브 안 들어가고 그냥 이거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이벤트 때라 뭐 많이 올랐을 거예요. 이거는 소리 듣고 캐릭터가 뭔지 맞춰내는 건데요. 캐릭터 조금 모으시고 난 뒤에 퀴즈 풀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아, 이 모드. 모드들. 모드들은, 모드에서 캐릭터를 하면, 캐릭터 원하면 그걸 하면은 캐릭터를 받게 되거든요. 아마 그 원하는 캐릭터, 여기 조건 캐릭터 들어가셔서 조건에서 보면 되고요. 여기 이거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타임 어택 모드인데 구십을 가야 되는데 팔십사에서 정말 멈췄어요. 그때 좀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어제 받은 캐릭터고요. 이거는 오백을, 아, 이건 오백을 몇 번 갔더라? 칠십 번 가서. 근데 지금 육십삼 개죠. 이게 오백, 오백 메달인데요. 여덟 개랑 한 개, 천 개랑 칠백 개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것도 합쳐서, 어, 칠십 개가 됩니다. 이건 서퍼고요. 여러 가지 캐릭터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게 있고요. 오, 죄송합니다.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할 게 있나요? 어, 아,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 주세요. 칭호예요. 여기 검정색들은 이름은 바뀌는데 모습이 안 바뀌죠. 근데 광고등은 있죠. 참치팩과 함께 천이백 점 달성이고요. 근데 이게 참치팩과 처-, 최고 점수는요, 천이백을 넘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특정 점수이면요, 그, 그 점수만큼 가야 돼요. 최고 점수가 좀 더 쉬울 거예요. 네, 이런 게 있고요. 자, 밍모. 어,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까지 하셨던 걸 볼 수 있고요. 토틀은 신기록은 아니고요. 어, 그냥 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로 올라가신 건데요. 밍모를 좀 더 많이 한 것 같긴 했지만 삼 등이고요. <laughs> 밍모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했는데요. 이건 뭘까요? 십일 번. 이거는 캐릭터가 안 보이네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캐릭터 중에요. 어, 옆에 이걸로 하시면 이 캐릭터를 보-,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걸로. 근데 그냥 글자 coming soon 돼 있고 그냥 이게 다예요. 그래서 별거 없긴 한데 처음에는 받고 싶어서 그냥 했는데 요즘은 그냥 신경 별로 안 쓰고 있어요. 아, 커스텀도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꾸며놨고요. 어, 여기 헤어스타일 광고 보면요, 받을 수 있는데 그럼 광고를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도록 해야겠죠? 자, 광고 봤습니다. 광고를 보고 커스텀, 리워드, 이게 제가 이미 있는 거라서 두 개로 표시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분해하실 수 있어요. 분해하시면 이 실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스킨샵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이렇게 살 수 있어요. 루비로도 할 수 있는데 조금 돈을 내야 되거든요. 지금 백 개 있는데 백 개 저기 쓰면 받을 수 있겠죠? 어, 그런 게 있고요. 저는 그냥 이게 마음에 듭니다. <laughs> 금발. 여러 가지 뭐 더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리뷰해, 어, 보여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한번 더 제가 무한계단 이제 계속 영상을 나가볼까 해요. 뭐 딴 것도 또, 또 지금 하는데 올릴 수 있겠지만 이제는 제가 무한계단을 좀 컨텐츠를 갈 거라 진행할 거라서요. 어, 무한계단만 나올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다른 제가 올리는 또 다른 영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전 그건 잘 모르겠고요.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영상이 올라가는 대로 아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지금까지 Cat girl였고요. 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럼 다음에 한 번 더 봐요. 아, 다음에 봐요. <laughs>